당신 곁에 있는 네모는 해롭지 않다. 시민들에게 한번 물어봤습니다.
엥? 몸에 해롭지 않은 거? 뭐 설마 미세먼지 이런 건 아니죠?
잘 모르겠는데요. 제가 항상 들고 다니는 게 휴대폰, 노트북인데 전자기기는 다 몸에 해롭지 않나요?
어, 미세 플라스틱? 술? 담배? 간접흡연? 매연? 세균? 과제? <laughs> 모르겠어요.
당신 곁에 있는 전자파는 해롭지 않다. 우리는 하루 평균 5시간 이상을 핸드폰에 사용하고 있다는 연구 결과. 또한 핸드폰을 비롯한 수많은 전자기기들이 있는데요. 과연 여기서 나오는 전자파가 정말로 해롭지 않은 것일까?
에? 전자파요? 근데 제가 알기로는 전자파 막 암도 유발한다고 하고 밤에 핸드폰 옆에 두고 자면은 전자파 때문에 안 좋아서 막 머리도 나빠진다고 그러고 그렇게 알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전자파가 해롭지 않은 거는.
에? 전자파요? 전자파는 몸에 안 좋지 않아요? 그래서 저 전자레인지도 안 써요.
사람들의 이런 인식과는 달리 인터넷에서 자료를 찾아보면 전자파는 마치 인체에 무해한 것처럼 검색 결과가 나온다. 전자파 정말 해롭지 않습니까?
전자파는 일부 해로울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전자파 인체 보호 기준 이내로 관리가 되면 걱정하지 않고 사용하실 수 있는 상황이 됩니다. 인체 보호 기준은 최소한 이것을 넘지 않으면 또 암에 걸리지 않는다, 인체 영향이 없다라고 여러 연구를 통해서 규명이 된 자료를 취합해서 만든 기준입니다. 전자파는 충분히 인체 보호 기준 이내로 관리가 되고 있으니까 걱정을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전자파와 암 관계없는 걸까요?
WHO에서는 발암 가능 물질 2B 등급으로 분류를 하고 있고요. 2B라는 등급은 전자파로 인해서 암이 걸릴 수도 또는 걸리지 않을 수도 있는 그런 단계인데, 2B 등급에 분류되어 있는 것 중에 대표적인 것이 전자파도 있지만 아시아 지역의 전통적인 절임 야채 음식, 뭐 대표적인 게 김치겠죠. 그리고 피클도 포함이 될 거고요. 이런 것들도 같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2B라는 등급에 대해서 너무 그렇게 위험한 쪽으로 생각하실 게 아니라 아직 규명이 잘 안 됐다. 그런데 발암 가능성도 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커피도 2B 등급이었습니다. 근데 여러 연구를 통해서 커피는 이제 2B 등급까지는 아니다라고 해서 3등급으로 내려왔습니다. 3등급은 발암 가능성 잘 모른다, 거의 없다라는 등급이고요. 전자파도 역시 2B에 있다가 3등급으로 내려갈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어? 그런데 전자기기와 30cm 떨어지고 전기 코드를 뽑으라고 하던데요?
전자파는 오래 또 높은 강도로 오래 노출이 되면 인체에 영향이 있는 것이 맞지만, 반대로 낮은 전자파를 영향을 받으면 인체 영향이 그만큼 적게 되고 없게 됩니다. 근데 전자파는 거리가 멀어질수록 급격히 떨어지는 특성을 가지고 있고요. 30cm 정도 이격 떨어져 있으면 전자파의 영향이 급격히 줄어든다라고 보고가 되어 있고, 전기 같은 경우는 전기 코드를 꽂아놓은 상태, 그러니까 사용하지 않고 꽂아놓은 상태에서도 전자파가 나옵니다. 그래서 되도록이면 전기 코드를 뽑으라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전자파, 더는 걱정 안 해도 괜찮습니다.